들어갑니다. <gasps> 우와, 김치 맛있어요?
세아야, 세아야, 우리 세아 이십육 개월, 이십칠 개월 맞니? 김치를 먹네? 김치, 살고기, 빠빠. 김치를 손으로 주워 먹어, 우리 애기. 세아 김치 맛있어?
응.
음, 세아 고기.
응?
뭐죠?
엄마, 엄마 배불러. 세아 먹어.
세아야, 김치가 맛있어? 고기가 맛있어?
음, 이거.
이거? 이거?
빠빠? 역시 탄수화물.
<laughs> 세아 포크로 찍어 먹어.
넌.
손으로 먹고 싶어?
응.
<laughs> 알았어. 내일부터 포크로 먹자. 밥도 한번 먹고. 응.
이야, 잘 먹는다 우리 애기. 세아 이거 다 먹을 거지?
이야!
응, 이거면.
엄청 크네. 이거 어떡하지? 다 먹었네. 고기 맛있어요.
응.
고기도 먹고 김치도 먹고 그 다음 아빠도 먹어야 합니다. 들어갑니다.
세아 물 한 입 먹어.
응. 응.
물 먹을래?
응.
천천히.
야, 어디 김치를 이렇게 잘 먹어?